안녕하세요. 환TV의 도토리입니다. 오늘은 카메라로 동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했는데요. 보다시피 카메라에 배터리가 없어서 오늘도 핸드폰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꺼줘주시고. 자, 우선 오늘은 짧은 상황극을 해볼 텐데요. 우선 등장인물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요. 우선 첫 번째 등장인물인 레고 스타워즈의 할아버지가 첫 번째 등장인물이고요. 이것은 레고 넥소나이츠 클레이. 그냥 버전은 그냥 따로 없고요. 이것은 넥소나이츠 클레이, 이것도 같은 클레이인데요. 이것은 이게 클레이가 넥소나이츠 넥소파워를 사용했을 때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거 세워주고요. 그 다음에는 헐크. 팔이 이렇게 움직이고요. 이게 보통 이런 사람처럼 안 되고 이게 조립 부품으로 돼 있거든요. 잠시만요. 이것이 그 헐크인데요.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렇게 팔이 이렇게 빠지고요. 잠시만요. 헐크 설명은 그만두겠습니다. 어쨌든 헐크는 헐크이고요. 이것은 레고 넥소나이츠 악당. 이 지팡이는 제가 꾸며봤습니다. 진짜처럼. 근데 지팡이 보호 색깔이 다르죠? 이거 머리 이거 뭐냐, 뿔 달린 헬멧도 없어졌고요. 헬멧 진짜 붙어있는 거겠죠?
마지막은 이거 스커리어였나요? 이 이름이? 아, 스커리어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생긴 칼을 들고 있고요. 뿔 두 개와 뿔처럼 생긴 꼬리 하나를 가지고 있고, 이게 부품이 4개로 분리돼요. 그리고 이거 손은 따로 이렇게 하나하나 움직이고, 참고로 레고 손처럼 손은 이렇게 안 삐뚤어진다는. 자, 그럼 이제부터 상황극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어떤 사람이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라라라라라. 여긴 어디지? 크크크크. 나는 사람 죽이기를 좋아하는 아주 잔인한 마법사. 켈켈켈켈. 가라, 나이프와요. 소원? 아, 죄송합니다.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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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란 따란. 이것은 무슨? 너는 스코프! 오늘 살인 성공. 그날 그 사람 장례식을 치르고 하나님 나라로 영원히 떠나갔습니다. 그날 어떤 사람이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나는 클레이야. 하하하하. 세계 최고의 전사지. 하하하하. 따따따따따.
나는 사람 죽이기를 좋아하는 세계 최악의 마법사. 가라, 나의 부하여. 두시. 죄송합니다. 헐크 등장. 뜨끔. 뭐지? 따따따따. 어이구, 넘어졌네. 안녕. 안녕. 아니지, 난 널 죽이러 왔잖아. 에. 탕. 어디 갔지? 난 여기 있는데. 크크크크크. 어떻게 저렇게 빠르지? 아, 슈퍼 어택? 드시. 이럴 수가. 어디 있어? 나 이쪽에 있어. 예. 슈퍼 패트 펀치. 예. 헉, 이렇게 빠를 수가. 너는 나의 상대가 안 돼. 이거 가야 되겠다. 따따라따따다. 그 이후로 헐크는 죽게 되고 스커리어와 세계 최악의 마법사만 남게 되었습니다. 따따따따다 따따따따다. 아우, 잘 잤다. 나는 세계 최악의 마법사. 와, 어디서 살기가? 역시 너였군. 팍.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내가 너한테 속을 거 같냐? 바보 같은. 야, 가. 아! 찌찌찌찌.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는 무한의 목숨이라고 그 정도로 죽지 않는다. 예. 내가 못 피하다. 이럴 수가. 할 수 없다. 으쌰. 안 되겠군. 넥소나이츠, 나이트, 나이트, 나이트. 반사 번개. 죽이러 가야 되겠어. 야, 변신. 헛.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예.
그 정도는 내가 한번 피해주고. 킬. 나쁜 녀석. 난 여기까지인가? 하지만 원수는 원수를 죽이고 돌아가야만 한다. 아, 누가 말하는 것 같은데? 뭐지? 아, 소환? 칭칭칭. 가레스코리아! 뭐야? 저건, 야! 이것은 엄청난 고통이다. 진동이 느껴져. 예! 아! 여기는 어디지? 여기는 어디지? 일어나렴. 일어나렴. 응? 일어나렴. 벌떡. 당신은 누구세요? 여긴 어디고요? 여긴 하늘나라다. 뭐라고? 그럼 내가 죽었단 말이에요? 그래. 너가 이 세상을 구해야만 한다. 알겠니? 네, 그럼 이제 당장 내려가도 될까요? 그래. 조심하고 내려갔다 오라. 오거라. 네. 근데 당신 속에 안 했잖아! 꺼져. 다시 잠이 들어야 돼. 여기가 어디지? 아, 그래. 내가 천국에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지? 에? 뭐야, 난. 어떻게 다시 돌아온 거야? 칼 소환? 뿅! 크크크크. 다시 죽게 해주마. 예? 이번엔 또 서커 스트라이크. 어디 갔어?